第十一课，天气怎么样？
大家好，我是高晶晶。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경금입니다. 今天学第十一课十一 십일이죠. 십일 과예요. 天气怎么样?天气 날씨가 怎么样 어떻습니까? 어, 벌써 이 책의 사분의 일이 어, 지나가고 네, 넘어갑니다. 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죠? 오늘의 어법 포인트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떻습니까? 라는 표현을 어떻게 할까? 자, 어떻습니까? 怎么样?怎么样? 어, 두 번째는요, 음, 보기에 뭐 좋아 보인다, 뭐 힘들어 보인다, 예뻐 보인다, 어떠어떠해 보인다 라는 표현, 看起来. 세 번째는 음, 이 의문을 만들 때 동사만 긍정 부정하면서 표현해야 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이런 단어들을 배워보고 마지막으로 어, 미래의 가능성을 추측하는 조동사가 있어요. 비가 올 것이다, 그가 올 것이다 이렇게 추측할 때 쓰는 조동사가 무엇인가, 이 후에 대해서 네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게요. 어떻습니까? 라고 하면 怎么样?怎么样? 어, 중국어에서는 의문문이어도 평서문, 부정, 과거, 현재, 미래 아무리 뭔가 변화된다 하더라도 위치가 변하지 않는다 그랬죠. 怎么样? 의문대명사이지만 제자리를 지키시면 돼요. 날씨가 어떻습니까? 그러면 날씨가 주어 쓰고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天气怎么样? 날씨예요. 天气,天气怎么样? 그 다음에 그 사람 어때? 그러면 他怎么样? 이러면 되겠죠? 아빠는 어떠셔? 爸爸怎么样? 다른 문장도 돼요. 너 건강이 어때? 너, 니 건강 身体怎么样?你身体怎么样? 자, 怎么样이 오늘의 가장 중요한 어, 어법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보기에 어떠어떠하다라는 표현은 看起来,看起来 플러스 어, 자기가 추측하는 내용을 쓰시면 되겠죠? 어, 비 올 것 같아 라고 얘기하고 싶다. 비 오다, 下雨, 비가 올 것이다, 会下雨, 비가 올 것 같다. 그러면 看起来 쓰고 会下雨,看起来会下雨. 그럼 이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음, 그는 중국인인 것 같아. 그래서 보안이 추측의 내용. 看起来 그는 중국인, 他是中国人.看起来他是中国人. 또 이런 것도. 어, 그는 피곤해 보인다 라고 하고 싶으면 看起来 자, 추측. 어, 他很累.看起来他很累. 이렇게 하시면 된다.
어, 어렵지 않죠? 네, 세 번째. 어, 비가 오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비가 오다, 下雨, 바람 불다, 刮风, 노래하다, 唱歌. 이런 동사들은 보시면 이렇게 쫙 쪼개보면 앞이 동사예요. 내리다, 비를, 불다, 바람을, 한다, 노래를. 어떤 동사들은 쪼개보면 앞이 동사 이렇게 목적어인 경우가 있는데 의문문 만들 때 앞에 요 동사만 긍정, 부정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비가 옵니까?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앞에 동사를 긍정, 부정으로 하면 되겠죠? 下, 그 다음에 不,下雨 이렇게 하시면 돼요. 下不下雨,下不下雨. 바람이 부나요? 마찬가지겠죠? 앞에 것만 중첩해서, 아, 중첩이 아니라 <laughs> 긍정, 부정해서 刮不刮风,刮不刮风. 노래를 합니까? 그러면 唱不唱歌,唱不唱歌 이렇게 한다. 자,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고. 네 번째, 어, 굉장히 중요한 조동사가 있어요. 조동사라는 것은 조, 보조한다는 뜻이죠. 동사를 보조해서 능력, 바램 이런 것들 나타내는 동사가 조동사예요. 그 중에 뭐뭐일 것이다, 뭐뭐이지 않을 것이다. 어, 미래의 가능성을 추측할 때 이 조동사를 씁니다. 会. 会는 나중에 나오겠지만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할 줄 안다 이 뜻이 있고 지금 배우려고 하는 뭐뭐일 것이다. 부정 형태는 不만 쓰시면 돼요. 不会, 그럼 뭐뭐이지 않을 것이다. 그럼 장문 한번 해볼까요? 어, 걔 올까? 응, 올 거야. 미래의 가능성 추측이죠. 会来, 그러면 걔는 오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不会来 이렇게 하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한 가지 특징이 더 있죠. 이 미래의 가능성을 추측할 때 会는 종종 이 조사 the하고 같이 다녀요. 물론 생략할 수 있다. 그럼 the를 쓰게 되면 강조가 돼요. 올걸? 이렇게, 이렇게. 올걸? 会来的. 안 올걸? 不会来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지 기억하실 수 있겠죠? 자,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 어떻습니까? 怎么样? 요건 꼭 기억해 주세요. 슬슬 말해보기. 첫 번째 문장 볼게요. 今天天气怎么样?今天天气怎么样?今天 오늘 기억나시죠? 今天 이 I, A, N 표기가 이렇게 됐는데 어, 안으로 하시면 안 되고 N 하시는 거. 今天今天天气怎么样?怎么样? 삼성 경성이니까 반만 해서 怎么怎么 빨리 해서 怎么样怎么样 어떻습니까? 오늘 날씨가 어떻습니까? 今天天气怎么样?今天天气怎么样?
이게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는 주어를 기준으로 앞에서도 되고 뒤로 가도 된다고 그랬죠? 음, 그 다음에 不太好,不太, 어, 太 정도의 높음을 나타내는 거. 太는 부분 부정을 할 때 不만 쓰시면 되죠. 똑같은 사성을 만나면 不는 발음의 편의상 이성으로 한다. 不太,不太,不太好,不太好, 별로 안 좋아. 今天天气怎么样?不太好, 별로 안 좋아. 外面很闷热,闷热,闷热 이렇게 되죠? 闷热, 무덥다, 후덥지근하다. 很, 삼성 다음에 일성 반만 해요. 很闷热,很闷热. 빨리 해서 很闷热. 후덥지근하다, 형용사 앞에 습관처럼 很이 따라다닌다. 그렇죠? 很闷热. 바깥이 후덥지근합니다. 外面很闷热。不太好，外面很闷热。下不下雨？下不下雨？ 어, 下雨, 이 Y 다음에 있는 우는 우 땡땡인데 땡땡이 지금 안 보이는 것이다. 그래서 유, 입 모양을 끝까지 유, 이렇게 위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조심하셔야 되죠. 下雨, 비가 오다죠. 下雨, 이거 비가 옵니까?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은 마만 쓰면 되겠죠. 下雨吗?下雨吗? 긍정 부정으로 물어보고 싶다면 앞에 요게 동사라고 했죠. 그래서 下不下雨,下不下雨. 긍정 부정 사이에 있는 부는 약하게 읽는다. 下不下雨.看起来会下雨,看起来会下雨. 뭐뭐 일 것이다. 기억나시죠? 일 것이다. 会, 비가 올 것이다. 会下雨. 그 보아하니 비가 올 것 같아. 자, 플러스 평가, 추측이라고 얘기했죠. 看起来会下雨. 보아하니 비가 올 것 같아. 자, 삼성 다음에 이성이니까 반만 해서 看起来,起来. 빨리 해서 看起来,看起来会下雨,看起来会下雨。刮不刮风?刮风,风, 바람, 바람이 불다 동사는刮, 어, 앞이 동사라고 했어요. 불다, 바람을. 긍정부정이니까 앞에 동사만 어, 긍정부정 해주는 거죠. 刮不刮风,刮不刮风. 어, 중간에 있는 분은 약하게 刮不刮风,刮不刮风 이렇게 해도 되고 아까처럼 마만 붙여도 되죠. 刮风吗?刮风吗?不刮风. 자, 不를 붙이면 부정꼴이 되죠. 바람 안 불어요. 不刮风,不刮风.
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네, 중요한 거 오늘 몇 가지가 있었는데 어, 보아하니 어떨 것 같아. 추측, 평가의 내용이 따라 나온다. 기억나시나요? 看起来,看起来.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怎么样?怎么样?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어, 전에 했던 것 중에 중요한 거 정도의 높음, 너무, 太, 별로 뭐하지 않는다, 不太. 예, 배웠던 것들이 이렇게 보니까 어, 不太好. 배웠던 것들은 귀에 이렇게 들려요. 그렇죠? 모르는 건 안 들리고 했던 것들은 어떻게든 반복하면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어는 중요한 것이 단어 싸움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중국어는 특히 어법 구조가 간단함으로 많은 어휘들을 좋은 발음으로 익히시는데 중점을 두어서 공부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今天就学到这儿吧。再见。